시간의 덧셈과 뺄셈 두 번째, 시간의 덧셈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60초는 1분이고 60분은 1시간입니다. 따라서 초단위끼리의 합이 60초이거나 60초가 넘으면 60초는 1분으로 올림하여 계산해야 합니다. 여기 4시 15분 55초에서 5초 후의 시각 구하기 라고 나와 있고 몇 초 후는 시간끼리의 덧셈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 4시 15분 55초 더하기 5초에서 초끼리 더해주면 55초 더하기 5초는 60초가 됩니다. 60초는 1분이므로 1분으로 올림해서 계산해주면 15분 더하기 1분은 16분이 되고 4시는 그대로 내려서 써줍니다. 따라서 4시 15분 55초 더하기 5초는 4시 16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시간의 뺄셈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분단위끼리 뺄 수 없을 때에는 1시간을 60분으로 받아내림에서 빼주고 초단위끼리 뺄 수 없을 때에는 1분을 60초로 받아내림에서 계산해야 합니다. 여기 3시 10분에서 15분 전의 시각 구하기 라고 나와 있고 몇 분 전은 시간의 뺄셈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요. 3시 10분 빼기 15분에서 분끼리 빼려고 하는데 10분에서 15분을 뺄 수가 없어요. 이럴 때에는 3시에서 1시간을 60분으로 바꿔서 받아내림 해줍니다. 받아내림한 60분에 10분을 더해 70분에서 15분을 빼주면 55분이 되고 받아내림하고 남은 2는 그대로 내려와 써줍니다. 따라서 3시 10분 빼기 15분은 2시 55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